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자, HMM 어우, 지금 봤는데 조금 조금 이제 좀 아쉽게 된 것 같네요. 예, 조금 아쉽게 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참 애매하죠. 음, 음, 삼만 원 <laughs> 깨졌고, 이게 길게 보면 이제 뭐가 보여요, 여러분? 예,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어요. 이거 뭐예요? 예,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이탈했으니까 이거 뭐라 그럽니까? 예, 데드 크로스라 그러죠. 데드 크로스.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이제 생명선을 이탈했다. 예, 이제 죽은 거다. 뭐 이런 말이라고 하는 건데, 와, 근데 지금 씨씨아이도 지금 순간적으로 봤는데 이제 영 가까이 왔네요. 다시 말하지만 이제 이것도 마지막이에요. 이거 이탈하면 안 돼요. 여기서 버텨줘야 됩니다. 여기서 올려줘야 됩니다. 근데 그럴 만한 이슈는 있다고는 생각이 들어요. 생각이 들고, 난 지금 사실 지금 약간 시간 외가 되게 궁금하거든요. 시간 외가 되게 궁금한데, 일단 오늘 이제 어쨌든 HMM 악재 소멸은 됐습니다. 악재 소멸 뭐가 됐냐? 바로 이거죠. 예. 이거 뭐 오후 이게 몇 시에 처음 나왔을까요? 이거 첫 뉴스가 몇 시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한 네 시 정도에 이거 나온 거 보면 장 끝나고 나왔다면 어쨌든 장 끝나고 지금 에이, 뭐 엄청 큰 악재까지는 아니야. 근데 어쨌든 악재였던 이 단합 이거 이제 끝났거든요. 이제 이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예, 제가 그냥 읽은 거를 잠깐 브리핑 해드리자면, 올해 초에 어디였어요? 예, 올해 초는 이제 한 동남아, 예, 동남아, 동남아 항로에 대해서 얼마 정도? 여기서 한 구백억 때렸죠. 구백억 정도를 때렸었고 가진금 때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 일, 그리고 한 중, 이거 두 개가 지금 이제 나올 예정이었죠. 물론 오늘 두 개 다 나왔습니다. 한 일에다가는 지금 뭐 했습니까? 한 일에다가 결론적으로 팔백억 때렸고요. 예. 한 중에다가는 얼마 때렸어요? 예, 이거 뭐, <laughs> 영원, 영원. 안 때렸어요. 예. 안 때린 이유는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이 중국은, 여기 중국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매년 우리가 회의를 한대요. 음, 어, 너네랑 올해는 선복량 한 티 한 이 정도만 운반해. 그래, 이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뭐 정해진 선복량이 있었기 때문에 뭐 이거는 약간 좀 그런 게 없었을 거다. 음. 솔직히 내가 봤을 때 약간의 변명을, 변명거리를 찾은 것 같고, 사실은 이제 저도 이게 걱정됐던 거죠, 사실. 예, 이게 왜냐면 우리나라 타격 클 수밖에 없거든요. 네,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변명을 한 것 같아요. 뭐 우리가 중국하고 매년 뭐 그런 걸 합의하기 때문에 중국에는 안 매겼다고 하지만, 예, 그냥 중국 건드렸다가, 예, 이제 진짜 우리 해운업 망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그 기사들을 보면은 좀 약간 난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공정의 원리가 이런 거예요. 이렇게 해운사들이 여러 개가 있다고 합시다. 에이치엠이 좀 크니까 이렇게 할게요. 음. 이런 회사들이 열일곱 개인가 뭐 이렇게 있는데, 음, 있는데 얘네가 다 이제 뭐 했다는 거야? 단합을 했다는 거야. 어떻게 단합을 했어? 어, 뭐 이게 뭐, 뭐 요금을 정한 거겠죠. 그냥 쉽게 말해서 요금을 정해서, 음? 요금을 정해서 만약에 다른 회사에서 뭐 이런 거 안 들어주면은 여기에 무조건 강해, 뭐야, 동의하게끔, 이 돈의 액수에 맞게끔. 근데 그래서 이게 잘못됐다 이거예요. 왜? 그렇게 해서 뭐 이천십칠 년인가 한 해에만 한 육백억을 더 벌었다고 그랬나? 근데 여기서 내가 이제 의문이 드는 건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에이, 그 해운업에서 뭐가 있었습니까? 해운업에서 예, 치킨 게임이라는 게 있었었죠. 이거, 이거를 두려워하는 거고, 치킨 게임은 뭐예요? 예, 서로 이렇게 달려오는데 좋은 새끼가 튀는 거잖아. 근데 아무튼 그걸 떠나서 치킨 게임, 해운업에서 치킨 게임은 뭐였냐? 그 뭐, 투엠이라고 하자. 투엠, 머스크 막 이런 애들. 덩치 이따시만 할 거란 말이죠. 에이치엠엠도 비교가 안 돼요. 음. 그런 애들이 이제 존나게 크니까 뭐 이렇게 싸게 하면서, 그러니까 싸게 하니까 얘 작은 애들이 뭐해? 따라갈 수가 없지. 얘네가 하는 가격만큼을. 그래서 얘네가 다 뭐예요? 줄도산 난 거죠. 줄도산 났단 말이야. 이해돼요? 그래서 이런 치킨 게임 막 이딴 거 뭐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뭐 이렇게, 그래서 뭐 카르텔, 예, 해운업에서는 카르텔을 용인하는 거였단 말이에요. 물론 이건 많은 이유가 아닐 거예요. 근데 지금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를 보자고. 우리나라 지금 여기에 우리나라가 했을 때 여기 우리나라잖아. 응? 이 안에 지금 에이치엠엠이 덩치가 어때요? 물론 에이치엠엠은 뭐 산업은행하고 해진공이 붙잡고 있기 때문에 뭐 뻘짓은 못했겠지만 얘가 기분이 나쁜 거야. 어? 야, 아, 니네 마음에 안 들어. 어, 나 어차피 난 덩치 크니까, 어, 너, 나는 이거 가격 나는 뭐 이 달러로 할래. 어? 근데 얘네가 이 달러에 하면은 수지타산이 돼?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이 달러 하면 얘네 계속 뭐 보낼 때마다 손해 날걸요? 지금처럼 또 유가도 많이 오르고 막 이랬을 때. 이해돼요? 그래서 뭐라는 거야? 난 그래서 이걸 했다고 생각 들거든. 그거래서 서로 다, 단합을 한 거야. 왜? 뭐 에이치엠엠한테 좀 이득이고 뭐 조금 손해가 볼지라도 어쨌든 얘네가 살아남아야 되잖아. 같이 살아야 되니까. 공생. 공생하기 위해서 이거를 했다고 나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단합을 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글쎄요. 예, 글쎄요. 그러니까 이러한 논리가 이, 아마도 그 해운업에 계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거에 대해서도 지금 계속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이거에 대해서 지금 또 한다고 하니까. 근데 되게 재밌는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얼마가 과징됐는데 얼마나 돈 내야 되나 깜짝 놀랐습니다. 특히 에이치엠엠 깜짝 놀랐어요. 자, 한중은 어차피 돈 부과 안 했으니까 버릴게요. 한 A만 보면 되죠. 한해 항로에서 운임을 단합한 열네 개 항사와 국조선사 한 개, 아, 그러니까 국조선사 열네 개, 그리고 외국선사 한 개에다가 회사별 과징금 규모로는 흥하라인, 흥하해운이 이제 제일 많았고, 예, 이건 좀 크죠. 고려도 꽤 커요. 장금상선, 이 장금이가 흥하 먹지 않았냐? 아무튼 꽤 크고, 이건 뭔지 모르겠고, 어쨌든 꽤 크죠. 이런 것들이 큰데, 그 뒤로 뚜루루루루루 팬오션도 여기 보이고 막 하는데, 에이치엠엠 얼마? 여러분, 주꿈에도 이거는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에이치엠엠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낼 생각은 없습니다만, <laughs> 나도 야, 놀랍죠. 예, 사천구백입니다. 사천구백. 그러니까 재료 소멸 맞습니다. 재료 소멸, 악재 소멸 맞아. 왜냐면은 여기서 지금 이거 가지고 야 타격 아니 그래, 우리 우리 인간들이, 우리 일반인들이 볼 때는 좀 커 보일 수도 있지만, 자 보자, 한번 생각해 보자. 대충 사천구백만 원이죠. 이거죠. 음, 자 이거를 얘가 지금 올해 한 얼마를 번다고 생각할까? 한 십조 번다고 할까? 십조는 좀 오반가? 십조 해보자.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어머야. 예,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다가 백을 곱하면은, 예, 영 점 영영영사구 퍼센트만큼의 과징금을 냅니다. 가진 돈에서. 음, 무슨 말이야? 쓰잘데기 없는 돈이죠. 쉽게 말해볼까? 어, 십만 원 아니야. 음, 자, 어, <laughs> 내가 백만 원 중에서, 백만 원 중에서 사백구십 원 내는 셈이에요. 내가 백만 원 있어. 여기서 사백구십 원을 누가 달래? 그냥 버릴 수도 있는 돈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에이치엠엠한테 타격은 전혀 없었다. 예, 이 이슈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 이거 하나 좀 약간 꺼리끼리했던 거는 이제 끝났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예. 그래서 모르겠어요. 그래서 약간 희망을 가져본다면 혹시라도, 혹시라도 여기서라도 돌이켜서라도 다시 올라가 주려는 건 아닐련지. 근데 분명한 거는 영향은 그렇게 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 어차피 이거 그 뭐야 동남아 했을 때도 별로 타격 없었고 막 그닥 그런 거였거든. 근데 이제 그러면 주가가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거냐 하면은 솔직히 이젠 진짜 모르겠어. 이젠 답이 없어요, 여러분. 진짜 답이 없고 에스엠이 얼마나 지금 머리가 아플까 싶습니다. 왜? <laughs> 에스엠 새끼 삼만 원이 아 그거라 생각해서 존나 비싸다만 어떡할 거야 지금. 몇, 몇백억 들어간 거 같더만. 큰일이야. 어 아무튼 아무튼 조금 어렵다. 예, 어렵다. 이유를 찾긴 어렵다. 하지만 이유를 찾기 어려운 거는 어, 어쨌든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다 라고 주꾸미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지요. 자, 스타트 해봅시다. 우리나라 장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내마녀의 날이었다고 하더라고. 두 번째 주 목요일이고 삼, 육, 구, 십이. 아, 이거 뭔 말이냐고. 삼, 육, 구, 삼, 육, 구, 십이까지 넣어서 이게 내마녀의 날이에요. 우리나라는 똑같습니다. 두 번째 주 목요일이에요. 예, 두 번째 주 목요일 날이 뭐예요? 옵션 만기일이에요. 매달 옵니다. 매달 와요. 두 번째 주 목요일 날. 알겠어? 근데 삼, 육, 구, 십이는 뭐라고? 어, 이때는 내마녀의 날이라고. 알겠죠? 내마녀의 날이 뭐냐? 선물하고 그 옵션하고, 아니, 옵션이랑 현물이랑 그게 동시만기인가? 뭐 그런 게 있어요. 쓰잘데기 없어. 근데 아무튼 그 차익만큼 뭐 그런 것 때문에 뭐 자동으로 그래서 좀 장이 안 좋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어쨌든 뭐 주금이는 항상 말씀드리죠. 별 그거 없다고. 코스닥도 뭐 그냥 그렇고, 지금 미국 선물지수는 그나마, 예, 그나마 괜찮게 돌아가고 있네요. 그나마 괜찮게 돌아가고 있고, 어제자는 또 이게 마이너스였는데 마-, 결론도 마이너스였죠. 음, 결론도 마이너스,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좀 아쉬웠지만 우리나라 장은 그래도 미국 장에 대비해서 좀 잘 버텨줬다라는 생각이 드는 하루인 것 같고요. 지금 고객 예탁금 같은 경우는 이제 오십칠 조까지 떨어졌네요. 이거는 뭐 계속해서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주꾸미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예, 이제 좀 나가야죠. 근데 여전히 많은 거예요, 여러분. 이거 옛날에 막 이십 조 막 이랬다. 그 코로나 전에 삼십 조? 어쨌든 엄청 많은 거예요, 지금도. 그리고 보자. 유가. 유가는 백이십이 달러. 이거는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유가 관련주도 지금 관심 있게 봐볼만 해요. 이거 언제 신고가 넘어갈지 모릅니다. 그리고 원달러 환율은 또 좀 오르긴 했지만 뭐 천이백오십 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그렇게 뭐 걱정할 건 없어 보이고요. 음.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에이치엠엠. 아, 솔직히 나 이건 좀 섭섭하네. 아니, 악재 소멸인데 나 솔직히 기대했거든. 이거 약간 플러스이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아, 마이너스라고? 음.
아, 씨, 모르겠어요. 음, 모르겠고 왜 이러는지 모르겠고. 근데 뭐 한 틱, 두 틱 가지고 이게 지금 세 틱이긴 한데 뭐 이거 가지고 너무 의미를 두진 맙시다만 좀, 아, 조금 그렇네요. 모건 쪽에서 오늘 팔았네요. 예, 모건에서 팔았고 외국에 산 건 하나도 없고요. 오케이, 모건 쪽에서 다 팔았구나. 뭐 모건은 약간 난 관심 없으니까 모건 스탠리는 관심 없고 제이피모건에만 관심 있는 사람이니까 그냥 그렇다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꿈의 영상의 조회수가 줄어드는 것만큼 지금 시장 관심도 줄었기 때문에 거래대금도 줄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어, 거래대금, 아, 오늘 좀 큰 하락 나오니까 그랬나 보다. 그치? 큰 하락 나오니까 좀 그랬던 것 같고, 뭐 아무튼 거래대금 꽤 컸네요. 백천억, 백천억, 십억억, 천억, 어, 천억짜리 정도. 음, 어쨌든 좀 아쉽습니다. 계속해서 아쉬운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고, 수급을 보게 되었을 때 기관이 오늘은 팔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기타 법인은 사들였고요. 그러니까 아, 이거 지금 언제부터지 이제? 어, 거의 뭐 언제부터인지 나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진짜 끊임없이 사고 있어요. 음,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예, 이제는 근데 제 댓글들도 봐도 막 이게 제일 궁금하다 막 이러는데, 아, 저도 궁금해요. <laughs> 나도 궁금해. 누가 좀 알려줘봐. 이거 뭐야 도대체. 단순 투자 같기는 한데 도대체 얼마를 벌려고. 근데 물론 이 분할 매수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오늘 같은 날이 좋은 날이죠. 어, 왜? 지금 매수하면 평단 더 낮출 수 있잖아. 확. 어. 네, 그건 또 좋은 건데 일단은 어쨌든 뭐 뭔 상황인지, 예, 주꿈에도 정말 궁금한 찰나입니다. 공매도 봅시다. 아이고, 그러니까 뭐 공매도는 오늘 또 엄청 늘었네. 그러니까 공매도가 많아서 많이 떨어졌다. 물론 영향은 어느 정도 있겠지만 그것만이 영향이라 볼 수는 없습니다만, 근데 상대적으로 보게 되었을 때 공매도 많이 치는 날들의 지금 연동은 되네요. 그쵸? 공매도가 많이 친 날들의 하락이 크다. 근데 뭐, 뭐 좀 애매하지. 어, 뭐 완벽한 상관관계는 아니지. 이렇게 뭐 공매도 많이 친 날도 있는데도 뭐 버티는 날들도 있었고. 근데 그렇게 치면은 지금은 오히려 난 이렇다고 봐요. 공매도를 치는 건 치는 건데 왜 이렇게 떨어지잖아. 왜 이렇게 더 떨어질까를 생각해 봤을 때 이제 개인들의 매도세가 여기에 달라붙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개인들이 쫄잖아. 왜냐면은 지금 기대해서 샀더니만 어? 뭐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라고 쳐봐. 응? 기대했건만 뭐 상하이 뭐 이것 때문에 주꿈이 올라간다 해서 기대했건만, 근데 이러니까 패닉 셀이죠. Panic sell. Panic sell 때문에 이런 게 더 자주 나오기 시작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때까지만 해도 공매도를 많이 쳤을지언정 뭔가 그 기대감, 뭔 말인지 알지? 상하이 봉쇄 유월 달부터 한다는 그런 기대감도 있었고, 그런 것 때문에 뭔가 개인들이 좀 단합이 좋았는데, 음, 그런 게 아닐까라고 한번 또 생각해봅니다. 뭐 개인이 아니고 이게 외국인일 수도 있고요. 자, 좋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에이치엠엠 다시 이만 원대로 돌아왔어요. 네, 다시 이만 원대로 돌아왔는데 어, 뭐 괜찮지 않나요? 우리는 사실 이것도 보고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직은 괜찮습니다. 이것도 절망할 때는 아니고, 물론 기대는 컸던 만큼 실망도 큰 건 맞아요. 예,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이 크긴 하지만 하, 설마 진짜 설마 이게 끝일까요?
조금 더 화이팅 해봅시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에서 언젠가는 주린에서 죽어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